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학년도 장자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기출분석 및 해설 강의 맡게 된 구주이배 중등강사 박순규라고 합니다. 어, 우선 중간고사 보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 본격적으로 해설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문항 분석을 보시면 총 스물세 문항이죠. 선택형 열아홉 문항으로 칠십오 점 배점이 돼 있고 논술형 네 문항으로 이십오 점 배점돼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하고 똑같은 구성으로 출제가 되었고요. 어, 단원별로 문제수를 살펴보면 일 단원에서 다섯 문제, 그리고 이 단원에서 열한 문제, 삼 단원에서 일곱 문제 해서 총 스물세 문제 출제되었습니다. 음, 다음으로 난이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난이도는 사실 전반적으로 좀 쉬운 편이었습니다. 어, 저희 구주이배 내신 교재 윙이나 코어 혹은 교과서 안에 있는 문제들이 대부분 구성이 돼 있었고요. 그래서 평이했던 난이도라고 볼 수 있겠지만, 어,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논술형 문항의 경우, 경우에는 이제 학생들 입장에서 체감 난이도가 좀 상승했을 수 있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적 분포를 예상해 보면 일단 틀린 개수 영에서 한 개, 즉 이제 구십 점 중반에서 백 점 정도를 맞게 될 경우는 상위권, 그리고 두세 개 정도, 그러니까 팔십 점 중반에서 구십 점 중반 정도까지는 중위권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문항 분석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일 번부터 해서 논술형 사 번까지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어, 여기 난이도 정리해 보신 것처럼, 어, 기본 난이도에서 중난이도, 특히 이제 논술형 마지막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중상 난이도로 한 문제 저희가 분류를 했는데 요거는 저희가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살펴볼 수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좀 쉬운 난이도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한 번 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핵심 문항 분석에 앞서서 저희가 이번에 분석해볼 핵심 문항은 논술형 네 문제이거든요. 근데 일, 이, 삼 번을 먼저 보시면, 음, 이렇게 문제를 봤을 때는 사실은 학생들, 여러, 학생 여러분들도 좀, 어, 그렇게 어디서 많이 본 문제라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논술형 문항에 대해서 좀 체감 난이도가 높았을 거다라고 예상한 이유는 그냥 문제가 나온 게 아니고 이렇게 조건 박스가 첨부되면서 조건에 맞게 서술하시오, 조건에 맞게 서술하시오 이렇게 적혀있기 때문에 왠지 이 조건에 맞춰서 내가 쓰고 싶은 대로 쓰지 못하고 여기에 맞춰서 써내려가야 할 것만 같은 그런 압박감이 좀 있을 수 있었겠다. 그래서 체감 난이도가 좀 올라갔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하지만 이제 문제를 풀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이 문제를 예를 들어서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일 차 부등식의 활용 문제 같은 경우에 학생들 입장에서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이제 X를 정할 때 X가 어떤 거를 언급할 건지 먼저 처음에 언급을 반드시 해주고 나서 X를 쓰기 시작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은 학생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런 문제의 조건 박스 같은 경우를 읽어보시면 첫 줄에 구하려고 하는 것을 X로 놓을 것 이라는 게 분명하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X로 놓는 게 어떤 건지 언급을 분명하게 해줄 생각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 차 부등식을 세우고 풀어나가고 그 구한 해가 실제로 문제의 뜻에 맞는지 검토하는 것까지도 이렇게 정확하게 step by step으로 조건이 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다시 생각해보면 조건을 따라가면서 문제를 풀게 되면은 충분히 논술형 답안지를 완성을 잘 할 수 있다. 어, 그렇게 한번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 조건이라는 게 문제를 어렵게 만드는 게 아니라 학생들 입장에서 문제를 쉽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제시된 거라는 거를 다시 한번 볼 수 있고요. 어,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제 배점이 팔 점으로 가장 큰 문제였죠. 마지막 문제 논술형 사 번을 보게 되면은 어, 사실 이 문제를 봤을 때 학생들이 가장 이제 당황할 것 같은 이유가 음, 우선은 이 답을 내라는 거를 보면은 A, B, C, X, Y 총 문자가 다섯 종류나 들어있고, 또한 지수 자리에 보통 우리가 지수 자리에는 자연수밖에 들어가지 않는데 문자가 곱해진 개수니까요. 근데 어, 분수가 나와가지고 학생들이 많이 당황을 했을 거라고 저희가 예상을 했거든요. 하지만 그래서 이 문제를 봤을 때 좀 막막함이 느껴질 수도 있지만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건을 먼저 살펴보게 되면 이 문제에도 이제 조건을 보게 되면 처음에 오 이하의 자연수 A를 구할 것, 그리고 B, C의 값을 구할 것. 그러니까 이 문제를 푸는 방향은 뭐다? A와 B와 C의 값을 각각 구하는 것부터 출발을 하는 것이다. 에서 출발을 한다고 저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풀이를 한 번만 살펴보게 되면은 이제 육의 팔 제곱을 변형시키는 거기 때문에 어, 육을 이와 삼의 거듭제곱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은 저희가 x가 이의 세제곱이고 y가 삼의 제곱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게 되면은 저희가 한 번에 사 엑스제곱 와이 네제곱 이렇게 어, 결론을 내서 저희가 한 번에 에이비씨의 값을 각각 사, 이, 사라는 걸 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답에 써있는 지수의 분수처럼 나와 있던 게 사실은 계산을 해보면은 일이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 단순하게도 x와 y의 그냥 단순 곱으로 칠십이로 저희가 낼 수 있고요. 그래서 어, 만약에 이렇게 조건이 없었다면, 조건이 없었다면 조금 막막했을 문제이기도 하지만 조건이 있는 덕분에 A와 B와 C를 구할 생각을 할 수 있게 되고 좀 더 답을 쉽게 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총평을 정리를 해보자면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출제가 우선은 저희가 대부분 많이 접해봤던 문제들로 구성이 돼 있었고요. 그 다음에 논술형 문항에서 조건이 제시되어 있어서 학생들 입장에서 아, 좀 더 어렵게 느꼈을 수 있겠다. 하지만 조건 이제는 오히려 좋다. 어, 차분히 따라서 풀어내려가면은, 조건을 따라서 풀어내려가면 그거면 되는 거다. 하지만 어, 올해 이제 같은 중간고사의 중삼은 조건이 없이 논술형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봤을 때 우리가 앞으로는 조건이 없더라도, 별다른 조건이 없어도 풀 수 있어야 또 하겠다라는 것도 알 수 있고요. 저희 학습 전략으로는 우선 당연한 얘기지만 어, 자주 출제되는 유형들 빠짐없이, 어, 빠짐없이 학습할 수 있도록 챙겨주시고, 무엇보다 서술형이 이십오 점으로 배점이 높은 만큼 부분 점수 감점이 상당수 예상이 되기 때문에 백 점을 위해서는 어, 무엇보다 우리 장자중학교 학생 여러분은 서술형 대비에 총력을 기울여야 한다는 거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와 같이 이제 내신 대비가 진행이 되는데 어, 이렇게 내신 윙하고 코어에서 어, 빠짐없이, 빠짐없이 기출문제로 자주 나오는 유형들을 학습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전 모의고사 여섯 번에 걸쳐서 진행이 됐었죠. 저희 실전 모의고사를 통해서 이렇게 앞에서 나왔던 쉽, 쉽거나 어려운 문제들을 실수 없이 정확하게 빠른 시간 안에 풀어내는 연습도 진행이 되고 있었고, 또한 장자중 학생들에게 중요한 서술형의 경우에 저희가 이번에 서술형 모의고사를 따로 진행을 했었고, 또한 각종 서술형 대비 보충 프린트를 통해서 개별적으로 선생님 지도하에 서술형 연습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물론 중간고사 때 조금 어 첫 시험이기도 하고 많이 떨리기도 하고 해서 다소 자신의 기대에 좀 부합, 부합하지 못하게 좀 아쉬운 결과를 낸 학생들도 있을 것 같은데, 어, 뭐 이제 첫 시험이니까요. 그래서 다음에 더 잘 하시면 될 것 같고, 또 힘내서 기말고사 때도 서술형 연습에 총력을 기울여서 또 좋은, 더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강사 박승규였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